안녕하세요. Rosaria Kim입니다. 오늘 찹쌀떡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백년초 가루와 귤가루, 녹차가루, 그리고 콩고물, 안에는 동부콩을 삶아서 이제 속을 넣어줬고요. 거피한 동부콩을 그냥 밥솥에서 물 좀 자작해서 찌니까 숟가락으로 으깨기만 해도 금방 이제 잘 으깨졌답니다. 제가 만들면서 먹어보니까 맛있네요. 파는 과자들은 너무 당분이 너무 많은데 이게 당도가 낮게 설탕을 조금만 넣었습니다. 그래서 속도 편하고요. 그리고 위에 장식은 이제 호두 양갱을 이제 잘라서 꽃 모양으로 잘라서 이제 붙여주었습니다. 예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